국내산 활 대게 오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국내산 활 대게 오미 판매합니다. 깊은 수심에서 잡은 국내산 활대게입니다. 원산지 공개합니다. 국내산. 구성, 대게 중량, 사이즈, 일 미당 삼백오십에서 오백오십 그램 내외, 수율 칠십 퍼센트 이상 생물여부, 냉장. 대게는 찜으로 드셔야죠. 무조건입니다. 활대게만의 그 촉촉함, 홍게만 드시던 분들은 그 맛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국내산 활 대게 오미 판매가격 칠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국내산 활 대게 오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